아, 커트 하려고 하다가도?
네. 어? 안 꺾이네?
아, 커트 하려고 하다가도?
네. 어? 안 꺾이네? 자, 내 너클인데, 너클이 이렇게 떴어요. 어, 근데 한 번쯤 쳐보고 싶어.
네.
자, 쳐보고 싶어. 어떻게 칠 거야?
중심 주면서 써야지 뭐.
응?
근데 선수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치던데?
음, 자, 하나. 나 좀 더. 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 잘, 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에요?
약간 한 마리 비둘기 같아요. 다시.
네?
약간 갈매기 같다, 갈매기.
이렇게 치던데? 이렇게 약간?
그렇게 치던데, 그렇게 치는데, 그렇게 치는 거 맞아요.
네.
자, 자, 커트는 낮게 가죠.
네. 네.
그죠? 먼저. 얘를 칠 때는 낮게 가는 게 아니고요. 얘를 칠 때는 몸이 약간 일어나야 돼요. 오른발이.
왜 일어나요?
그래야 팔이 스윙이 나가니까. 낮추고 있으니 팔이 스윙이 안 나가죠.
음.
스윙 자체가 칠 때는 이런 스윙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죠? 근데 얘를 낮추면 어때요? 팔꿈치를.
스윙하기가 힘들, 힘드니까?
스윙 안 나와요. 그지?
음.
그래서 낮췄다가 치는 사람들은 뭔가 좀 흘리는 사람들? 근데 확 쳐버릴 수는 없어요. 그러면 다시.
아,
그러면 어떻게 쳐야 될까요? 자세 낮췄다가, 자세 낮췄, 자세 낮췄다가, 자세 낮췄다가, 하나 들어가.
이게 왼발 오른발이에요?
똑같아요. 짧은 건 다. 하나, 둘. 이때 인나 있어야 돼.
아, 인라인스라고?
이때 인나야 돼. 다시.
어.
그래서 다시. 인나야 돼.
근데 이건 알고 있을 때만 이렇게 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준비.
네.
들어갔잖아요? 여기서 이제 조정하는 거야. 뭐, 이렇게 치든, 여기다가 뭐, 이렇게 치든. 갔을 때부터 하나, 둘이 아니라, 밟아놓고 거리 맞춰주고 뛰는 거예요, 오른발.
네.
근데 아까는 여기서부터 벙 뛰어서 치려고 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 미리 들어가 놓고, 내가 만약에 볼이 일로 왔어요.
네.
오른발 움직여서 치고. 그지?
아,
내가 갔는데, 어? 뭔가 사이드로 빠졌어요. 오른발 저쪽으로 뛰면서 치고.
음,
처음부터 여기서 각도를 잡아놓고 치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자, 자.
폴짝이 아닌, 아니라 그냥 왼발 오른발 같이 가라고요?
가서 폴짝. 왼발, 오른발.
여기선 뛸 필요가 없는데?
음, 그럼 굳이 뛸 필요 없는 거예요.
가까우니까. 근데 이게 내가 이걸 대응을 못했을 때, 내가 길 줄 알았는데 짧았을 때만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그치, 그치. 상황에 맞게서. 근데 기본은 얘가 너클 서비스를 짧게 오면 그렇게 볼이 빠르지가 않아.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뒤에서 잡으려고 했는데 얘가 안 나올 것 같아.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차라리 왼발 들어가서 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얘를 길 줄 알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얘가 투바운드로 나오면.
일단은 우선 스윙이 안 돼 있잖아요.
네.
그런 건 너무 나중 얘기고요.
어려워요?
지금은 어렵죠. 스윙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자, 들어가보세요.
얌전하게 우리 스윙부터 만들고 나머지 상황을 연습할까요?
네. 어, 네네, 좋아요.
여기 너무 지금 선수들의 어려운 스텝을 벌써 보고 있는 건데 거기까지 보면 안 돼요.
아,
너무너무 위험해. 일단은 기초부터. 오케이?
어, 네네.
자, 일단 기초가 뭐예요?
왼발 오른발.
그렇죠. 들어가 봤어요. 스톱. 스윙 어떻게 할 거예요?
스윙 여기서요?
네.
못하지, 여기서.
스윙한다 생각해보세요. 스톱.
이렇게 하지 않을까?
그립 바뀌어야 돼요. 일반 그립에서 못 쳐? 이렇게 못.
그러니까 까져야 된다.
네. 이런 식으로.
검지가 올라와요?
네. 검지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아, 검지가 좀 올라온다?
하나 했죠? 올라가요.
어? 코치님 여기 엄청 열리네요, 이렇게?
음, 저도 열, 전 열려요. 그냥 시, 네.
아니, 엄, 엄지도 같이 열리네요?
여기서 완전 까야 되니까.
까야 되니까?
근데 너무 이렇게 말고, 좀 어느 정도.
어. 어.
그냥 하나 올라오, 올라, 그냥 하나 올라오실 정도로만. 여기다가 살짝만 이렇게. 뭐 굳이 내가 일자로 됐으면 막 굳이 안 올려도 돼요.
네.
그죠? 다시.
아, 근데 검지를 올리니까 얘가 열리네.
응, 그치. 열려야 돼요.
검지 올리면 열릴 수밖에 없네. 아.
완전 열려요.
면을 열려면 검지를, 검지에 힘을 좀 주면 되겠네.
응, 좀 올라가야 돼. 그립 할 때.
어. 여기 있다가, 뭐, 가서, 면이 어쨌든 열려있는 상태에서 치-, 치는 거예요.
라켓 놔보세요.
네?
라켓 놔보세요.
나, 너라고? 네.
피면서 들어와 봐.
이렇게?
네, 피면서. 피면서 스톱 잡으세요. 돌려. 반대로 치. 반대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다시 반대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반대로. 그렇지, 다시. 여기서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손목으로 임팩트를 주는 거네.
다시 한 번. 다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임팩트를 주는 거라고.
아까 우리 펌블 어떻게 잡았어요? 이렇게 들어왔죠.
네.
그, 똑같아. 라켓도 이렇게 들어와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텀블러 뚜껑을 깔려면,
얘는 그러면 아홉 시에서 열두 시네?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손목
어, 아홉 시인가? 세 시인가? 세 시에서 열두 시? 어, 세 시에서 열두 시.
세 시에서 열두 시 반대로.
세 시에서 열두 시.
그렇지. 그럼 다시 라켓 나오세요. 준비, 하나, 떨어지고, 와요.
네.
빨리 잡으면서 들어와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로 움츠렸다고 하지 말고 그냥 잡는다는 느낌으로.
아, 앞으로 가놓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라고?
잡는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다음 돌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아.
오케이?
어. 그, 이- 아.
우선, 우선 기본 동작.
네네. 오케이.
여기, 좀 더. 자. 볼을 따라갔죠, 그죠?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잠깐만. 접혔다 들어왔지. 무너지면 안 돼.
펴면서?
유지하면서 가야지.
유지하면서?
그렇지. 유지하면서 와야지.
영,
한 번 더. 하나. 내 앞에.
저 서서 가야 되나?
그렇지. 팔을 들고 가야 돼요. 내리고 내려가지 말고.
그리고,
아, 그렇지. 그 다음에 너, 근데 안 열리죠, 지금.
열, 이렇게?
면적이 절, 완전 절봐야 돼요. 그렇지.
아.
하나. 아, 그렇지. 그냥 일로 보내려 하지 말고, 그냥. 어? 그렇지, 그렇지. 그냥, 그냥 내가 손목으로, 어? 그렇지. 그냥 툭, 하나. 툭, 그렇지. 한 다시 더.
그렇지, 한 번 더. 훅, 그렇지, 다시. 훅, 그렇지, 다시 더. 훅, 그렇지, 한 번 더. 훅, 그렇지. 어, 잘했다. 그렇지, 다시. 훅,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훅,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훅, 그렇지, 다시 더. 훅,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훅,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훅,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그럼 지금 치기 어때요?
어, 편해요.
편하죠?
네.
다시 더. 훅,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훅, 그렇지. 그게 익숙해지셔야 한번 넣어보세요. 내가 커튼지 알고 들어갔는데 별로 안 깎여요.
네.
그럼 한번 살짝 치고 싶어.
지금 이 정도 많이 안 깎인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여기다가도 내 손목을 빨리 열면 돼요.
네.
어?
아, 커트 하려고 하다가도?
네. 어? 안 깎이네?
근데 코치님 백스윙을 하는데, 이렇게?
그죠? 백스윙도 이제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우선은 제가 말한 거는 어, 이걸 먼저 할 줄 알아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일 단계? 아, 일 단계, 일 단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우선 얘를 돌릴 줄 알아야 내가 뭐 여기다가 뭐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든, 아니 내가 좀 힘을 주고 싶어요. 빼서 치면 되죠. 자, 다시. 나중에 얘를 팔을 좀 열어서 쳐도 돼요.
아.
나는 열어서 쳐도 돼요.
그래야 힘이 생기는 것 같은데?
그쵸?
네.
그래서 스피드를 보내는 건 팔꿈치. 자, 음.
팔꿈치?
그죠? 스피드를 보낼 수 있는 건 팔꿈치예요. 근데 얘를 안전하게 들어가게 해줄 게 이제 손목이 되는 거야. 헤드를 살짝 주면 나가다 볼을 이렇게 잡아줘요, 볼이.
아. 아, 이렇게 돌리니까.
그래야 실수가 없어.
아.
근데 이걸 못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치냐면 휘두른단 말이야, 가가지고.
아.
근데 이걸 이렇게 쳐놓고 들어가길 원해요.
아, 그냥 스매시 때리듯이 때리는 거네.
아, 근데 굳이 선수 없어요?
아.
이게 만약에 이만큼 떴어. 다 넣어보세요. 이만큼 뜬 거를 손목을 쓸 필요는 없는 거야. 그냥, 그냥 쳐도 되죠. 근데 낮은 것들 말하는 거, 낮은 거. 살짝 걷어 올리던가, 아니면 얘가 좀 더 네트 높이에 떠서 힘을 주던가, 그치?
아.
자, 살짝 힘을 주던가. 그지? 그러니까,
그때 손목을 쓰자고요?
음. 우선 기본은 뭐, 뭐부터?
손목만?
그렇죠. 헤드부터. 헤드부터. 그지?
어, 얘는, 얘는 백서브 넣어도 열리니까 치기가 쉽네.
그런데, 그럴 때 이제 각도를 그냥 왼쪽으로 굴리면 돼요.
아, 더, 더 까는 거예요?
그렇죠. 좀 더 열어서
아.
돌아가는 손목이 왼쪽으로 돌아가면 되죠. 그지?
그쵸.
하나, 왼쪽으로. 그러니까 얘를 왼쪽으로 칠 거냐, 얘를 그냥 위로 돌릴 거냐. 오케이?
위로?
얘를 앞으로, 앞으로 돌리는 게 있고 위로 돌리는 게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우선 라켓 놓고 들어오세요.
네.
항상 이거 하고 돌려.
이렇게.
그렇지. 다시 한 번. 또 나가고. 항상 하고 돌려. 그렇지. 다시 라켓 들고. 자, 하나. 그렇지, 그렇지. 우선 손목 헤드만. 그렇지, 다시 한 번. 그렇지, 한 번 다시 더. 그렇지, 한 번 다시. 그냥 살짝만. 그렇지, 한 번 다시. 그렇지, 한 번 다시. 그렇지. 이게 쓰는 게 좀 더 부드러워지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 백스윙이랑 다 같이 알려줄게요.
네. 아, 네.
그지? 우선 힘이 없어도 게임할 때 그런 식으로 돌려봐요. 마지막 세 개만. 백스윙도 마찬가지야. 어디 보고 돌리면 돼요?
이쪽 보고.
그렇지. 이쪽 보고 그냥 각도만. 좀 몸이 달랐잖아.
어, 날라가는데? 더, 아, 그래?
아, 몸이 빨리 와야지. 아, 그렇지. 박아놓고 와야지. 오른발이 빨리. 아, 그렇지. 박아놓고 와야지. 또 하나. 박아놓고, 그렇지.